이천이십육 년형 토요타 캠리, 완전히 새로워진 하이브리드 세단으로 돌아왔습니다. 오늘은 디자인, 인테리어, 성능, 그리고 가격까지 세세하게 살펴보겠습니다. 이번 모델은 단순한 페이스리프트가 아니라 거의 풀 체인지급의 변화로 많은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 특히 토요타의 최신 티엔지에이케이 플랫폼을 기반으로 주행 안정성과 효율성을 모두 잡았다는 점이 인상적입니다. 먼저 외관부터 살펴보면 이천이십육 캠리는 이전 세대보다 훨씬 날렵하고 역동적인 인상을 줍니다. 전면부에는 새로운 엘이디 헤드램프가 적용되어 있고 헤드램프 내부의 주간주행등 디자인이 마치 눈매처럼 날카롭게 다듬어져 있습니다. 프론트 그릴은 보다 넓고 낮게 자리 잡으면서 고급감과 스포티함을 동시에 표현합니다. 범퍼 라인은 공기역학적으로 설계되어 연비 향상에도 도움을 주며 전체적으로 차체가 낮고 넓게 보이는 효과를 줍니다. 측면 라인은 매끄럽게 이어지며 유려한 루프라인이 쿠페형 세단의 느낌을 줍니다. 후면부에는 새로운 형태의 엘이디 테일램프가 적용되어 야간에도 한눈에 토요타 캠리임을 알아볼 수 있습니다. 리어 범퍼에는 크롬 장식이 추가되어 더욱 세련된 인상을 완성했습니다. 인테리어로 들어가면 이천이십육 캠리는 한층 고급스러워지고 첨단화된 분위기를 자랑합니다. 대시보드는 수평형 구조로 넓은 개방감을 주며 십이, 삼 인치 풀 디지털 계기판과 중앙의 십이, 삼 인치 터치 디스플레이가 조화를 이룹니다. 최신 인포테인먼트 시스템은 무선 애플 카플레이와 안드로이드 오토를 지원하며 오티에이 업데이트로 언제나 최신 상태를 유지할 수 있습니다. 소재는 이전보다 한층 업그레이드된 부드러운 가죽과 스웨이드 느낌의 마감재가 사용되어 중형 세단 이상의 프리미엄 감성을 전달합니다. 운전석은 인체공학적으로 설계되어 있으며 메모리 기능이 포함된 전동 시트와 통풍, 열선 기능이 기본 탑재되어 있습니다. 이 열 공간은 중형 세단 중에서도 여유로운 편으로 legroom과 헤드룸 모두 넉넉합니다. 뒷좌석에는 독립공조 시스템과 유에스비-씨 포트가 제공되어 장거리 주행에서도 편안함을 느낄 수 있습니다. 또한 정숙성을 극대화하기 위해 도어와 바닥에 방음재가 추가되었고 고속 주행 시에도 실내는 매우 조용합니다. 오디오 시스템은 제이비엘 프리미엄 사운드가 적용되어 음악 감상 시 풍부하고 선명한 음질을 제공합니다. 성능 부분을 보면 이천이십육 캠리는 전 트림이 하이브리드 시스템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이 점 오 리터 사 기통 엔진과 전기모터가 결합되어 시스템 총출력은 약 이백삼십이 마력으로 향상되었습니다. 여기에 토요타의 최신 하이브리드 제어 기술이 적용되어 가속 반응은 더욱 즉각적이고 부드러워졌습니다. 변속은 전자식 씨브이티가 담당하며 주행 모드는 노멀, 에코, 스포츠로 구성되어 운전자의 취향에 맞게 세팅이 가능합니다.
실제 주행에서는 저속 구간에서 전기모터만으로 부드럽게 움직이며 고속도로에서도 충분한 가속력을 보여줍니다. 코너링 시에는 티엔지에이 K 플랫폼의 장점이 빛을 발합니다. 차체 강성이 뛰어나고 무게중심이 낮아져 안정감이 상당히 좋아졌습니다. 서스펜션은 전륜 맥퍼슨 스트럿, 후륜 multi-link 방식으로 세팅되어 노면 충격을 잘 흡수하면서도 코너에서도 흔들림이 적습니다. 연비 성능은 도심 기준 약 리터당 이십 킬로미터, 고속도로에서는 리터당 이십이 킬로미터 수준으로 매우 우수합니다. 이는 동급 경쟁 모델 중에서도 상위권에 속하며 연료비 절감 효과가 큽니다. 또한 회생제동 시스템이 개선되어 감속 시 에너지를 효율적으로 회수합니다. 안전사양 역시 눈에 띄게 강화되었습니다. 토요타 세이프티 센스 삼 점 영 시스템이 기본 적용되어 차선 유지 보조, 전방 추돌 경고, 긴급 제동 보조, Adaptive Cruise Control, 사각지대 감지 등 다양한 첨단 기능이 탑재되어 있습니다. 특히 차선 중앙 유지 기능은 고속도로 주행 시 핸들을 거의 잡지 않아도 차선을 따라 자연스럽게 주행하는 모습을 보여줍니다. 이천이십육 캠리의 트렁크 용량은 사백팔십 리터로 넉넉하며 이 열 시트를 폴딩하면 더 큰 짐도 실을 수 있습니다. 실용성과 효율성, 고급감을 모두 갖춘 모델이라 할 수 있습니다. 가격 부분을 보면 미국 기준으로는 약 이만 팔천 달러부터 시작하며 상위 트림인 엑스에스이 하이브리드는 약 삼만 육천 달러 선입니다. 한국 출시 시에는 약 사천오백만 원에서 오천오백만 원 사이로 예상됩니다. 이번 이천이십육 토요타 캠리는 단순히 연비 좋은 세단이 아닌 디자인과 주행감, 기술력까지 모두 업그레이드된 하이브리드 세단으로 진화했습니다. 환경을 생각하면서도 운전의 즐거움을 놓치지 않는 완벽한 밸런스의 모델이라 할 수 있습니다. 토요타는 이번 캠리를 통해 하이브리드는 지루하지 않다는 메시지를 확실히 전달했습니다. 세련된 외관, 고급스러운 인테리어, 향상된 퍼포먼스까지 모든 면에서 완성도를 높인 이천이십육 캠리는 앞으로 중형 세단 시장에서 또 한 번 강력한 존재감을 보여줄 것입니다. 이상으로 이천이십육 년형 토요타 캠리의